자, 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상윤 강사입니다. 미라클 챌린지 시즌2 도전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2월 15일 13번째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가장 열정적이고 가장 성공을 강렬하게 원하시는 분들과 이 시간에 함께 있으니 너무나 감사하고 좋네요. 자, 지금 김채연 우리 시험자님이 출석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 잠깐 화면 유지하고 계십시오. 그리고 네. 자, 여러분들 오늘 양해 말씀을 구하겠습니다. 양해 말씀을 구하는데 뭐냐면은 오늘 이거 미라클 챌린지 요 끝나자마자 이제 안울동 챌린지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중간에 요거 딱 끝나고 난 다음 바로 좀 이따가 기차, 오늘 대구에서 강의한다 그랬죠? SRT 타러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이거 노트북을 들고 움직여, 노트북으로, 왜냐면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노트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접속을 유지할 수가 없어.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거 딱 25분까지 강의한 다음에 요거 접속을 끊고 제 휴대폰으로 줌을 다시 오픈할 거예요. 줌으로. 그러니까 안울동 챌린지 운동까지 하실 분들은 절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단톡방 보세요. 줌 링크가 25분에서 27분 사이에 또 올라갈 거예요. 그걸로 다시 재접속하셔야 돼요. 왜? 제가 이걸 접속한 상태에서 기차를 타러 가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중간에 접속을 요번에 줌 특강하면서 끊고서 그다음 녹화 다시 하고 그다음에 이제 휴대폰 스마트폰으로 줌을 다시 옮깁니다. 여기에서 제가 링크 올린 다음 안울동 선생님 초빙해갖고 다시 접속을 한 상태에서 제가 SRT를 기차를 타러 가야 되거든요. 오늘 대구에 오전에 강의 있으니까 오늘은 좀 중간에 약간 이렇게 그냥 계속 스트레이트로 갔잖아요. 한번 접속하면 그냥 운동하실 분들은 계속 가면 되고 안 하실 분은 중간에 나가면 되는데 오늘은 재접속이 있다. 그러니까 양해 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대구에 SRT 기차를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 내일까지 신기하게도 대구 3일 연속 강의라서 대구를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있으니까 오늘 운동하실 분들 재접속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중간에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예, 이따 딱 25분까지만 딱 좀 하고 멈춘 상태에서 이거 접속 끊고 다시 이제 스마트폰으로 옮겨갖고 재접속 들어가니까 안울동 챌린지 운동까지 꼭 하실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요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성공한 사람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에 바로 이 시간 말하는 거죠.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가장 중요한 일을 처리해야 되고 가장 좋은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휴식, 미리 일찍, 그러니까 새벽 기상 챌린지가 아니라 일찍 자기 챌린지입니다. 일찍 자야지만이 좋은 컨디션 이 시간이 일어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간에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일을 처리해야 된다. 새벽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주무시거나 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회사 사무실 일찍 출근하시거나 가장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하는 일 자체에서 보람을 찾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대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일과의 규칙성을 꼭 준수하시고 적절한 수준의 일을 하고 적절한 휴식을 할 때 가장 최대치, 똑같은 시간을 보내서도 가장 최상의 성과가 매일매일 도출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7가지 여러분들 습관을 꼭 정착하는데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이거 배웠죠? 막 직업을 다 어제 기억나시죠? 그리고 이래근 팀장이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갖고 이거 바로바로 uploading 해갖고 하여튼 이걸 바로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안 올린 영상들이 많으니까 하여튼 요 작업은 제가 주말까지 해갖고 바로바로 녹음한 거, 이거 녹화한 거 바로 보고서 제가 복습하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우리가 오스만 터키 제국, 오스만 투르크, 이것 때문에 이제 이 지리상 발전이 발견이 시작됐다. 자, 이걸 이제 뭐냐면 이걸 다시 그림을 설명드릴게요. 그림을 어저께 새로운 제가 이걸 배웠잖아요. 그냥 이게 실크로드가 이렇게 실크로드가 있잖아요. 육상 실크로드, 해상 실크로드, 해상 실크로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이제 이슬람 제국이 있었다고 하죠. 이슬람 제국이. 예, 이슬람 제국이, 응? 여기서 이제 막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십자군 처음에 셀주크 투르크가 여기 막았고 십자군 전쟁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그게 끝날 쯤 무렵에 다시 오스만 터키 제국이 훨씬 더 강대했죠. 이쪽을 싹 다 막았다기보다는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육상이나 실크로드 이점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 벌어졌습니까? 그때는 이 지중해 무역을 독점했던 이탈리아. 그러니까 이때는 여러분들 동로마 시대라고, 동로마 시대, 이 로마 시대였습니다. 서로마 시대, 로마 시대가 전성기였어요. 그리고 그런 이점을 누렸고, 특히 동로마 제국이 이런 이점을 누렸죠. 근데 이제 오스만 터키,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멸망하고 난 다음에 지중해 무역을 쇠퇴합니다. 이태리가 이때부터 이탈리아가 권력을 뺏겨요. 언제? 그 전에 이제 변방이었던 포르투갈, 스페인, 영국, 프랑스 얘네들이 이제 이 신항로를 개척하면서 이 패권이 바뀌어요. 이제 이때부터 요 대항해 시대가 시작되는데 이렇게 항로를 이걸 개척을 해갖고 이 중국까지 가는 이렇게 이렇게 말라카 해협을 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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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우리나라까지 심지어 일본까지 가는 이러한 그런 지리상의 발견이 시작되는데 이때 이러다가 아메리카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누구? 콜럼부스가. 자, 그래서 오늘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좀 약간, 자, 여러분들 그 옛날에 그러니까 이제 이 지리상 발견이 있기 전만 해도 중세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지구가 평평하다. 그러니까 바다 멀리 갈 수가 없었어요. 근해. 바다를 멀리 가면은 이렇게 평평하다. 사람들이 옛날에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지구가 평평하기 때문에 저 바다 깊은 바다로 가게 되면은 저 지옥의 심연으로 빠진 줄 알고 있어서 그러니까 바다에서 멀리 가는 걸, 지상으로부터 멀리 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아무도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코페르니쿠스, 여러분들 그 과학에 옛날 들었을 거예요. 옛날에 뭐 저기 뭐 희랍 시대에 프톨레마이오스가 천동설 주장했는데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합니다. 어? 그때는 이제 지구가 온 우주의 중심이다. 천동설. 그쵸? 세상이 돈다. 그게 아니라 지동설은 뭐야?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과학적인 발전이 일어나면서부터 지구가 둥글다라는 과학자들 이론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지구가 둥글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갖고 이때 희대에 이제 저기 뭐야 이 콜럼부스 이게 이제 콜럼부스, 바스코다가마, 마젤란 3대 이 밝은 모험가들인데 이 이제 콜럼부스 얼굴 보세요. 콜럼부스 얼굴 여기 보세요. 초상화 보세요. 얼굴 보여. 눈이 그냥 부리부리 해갖고 남의 말 듣게 생겼어. 남의 말 안 듣게 생겼어. 남의 말 안 듣게 생겼죠. 그래 콜럼부스가 희한한 일을 벌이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자, 이 지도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 지리상 발견이 어떻게 이루어진 거냐면은 옛날 사람들은 여기를 이 근해를 벗어날 생각을 못 했어요. 여기를. 그런데 콜럼버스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지구가 둥글다고 한다면 그때 이제 이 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를 못 발견할 모를 때여서 사람들이 지구가 둥글다고 하면은 일로 가면은 중국이 나오겠네 이렇게 생각한 거야. 왜냐면 이 당시에 중국이 지판구라 그래갖고 황금의 나라, 황금의 나라. 그러니까 아, 자, 이쪽이 실크로드 이게 막혔다 그랬잖아. 이쪽에 이제 그, 막, 이슬람 제국이 훼방 놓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야, 지리상 발견. 자, 그럼 콜럼버스 무슨 생각하냐면, 일로 가면, 이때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가 없었으니까, 몰랐으니까, 중국으로 나오겠네? 야, 이런 신항로를 개척하자. 이런 아이디어를 가진 거예요. 이걸 누가? 콜럼버스가 생각을 한 거야. 참고로 콜럼버스는 이태리 사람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서 이제 이러한 모험을 하기 위해서 대규모 선단을 조직하고, 여러분들 이제 이러니까 이제 근해가 아니라 좀 멀리 원양까지 나가야 되니까 범선이라는 거. 이 당시에 이제 범선이라는 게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원거리 항해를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때마침 중국으로부터 나침반이 전해져요. 그러니까 나침반이 없을 때는 북쪽이 어딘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저 멀리 갈 수가 없는데 이제 4대 발명품 중에 하나인 이 나침반이 유럽에 전해지기 시작해. 그러면서 나침반을 이용해서 원거리 항해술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콜럼버스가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이태리 이제 뭐 이 당시에 뭐 베네치아나 피렌체 이런 데 갔더니 다 관세 받고 있지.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 신흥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 포르투갈을 먼저 가요. 포르투갈 여기 포르투갈이 여기 있고 옆에 스페인입니다. 포르투갈에 먼저 가갖고 포르투갈의 페르난디드 대공인가? 근데 페르난디한테 갔어요. 야, 왕 전하, 제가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신항로를 개척해갖고 떼돈을 벌어들일 텐데 배 좀 투자해 주세요. 그러니까 페르난디드 대공이 저리 꺼져 이랬습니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때 이 포르투갈하고 같이 경쟁하고 있는 이 스페인, 여기 스페인이면 스페인한테 간 거예요. 이때 여기에 이제 이사벨라 여왕이 있습니다. 이 여자가 이 여장부인데 이 포르투갈 능가하는 이 신흥강국으로서 발돋움하기 위해서 하여튼 페르난디드 대공은 이제 이사벨라하고 결혼한 사람인가 하여튼 이거 좀 그렇습니다.
그 명칭이 자꾸 헷갈리긴 하는데 그 이제 이 스페인한테 가요. 그랬더니 이사벨라 왕이 배 세 척을 줬어. 배 세 척하고 돈을 좀 대줬지. 야, 한번 해봐. 그래서 이제 콜럼버스가 이쪽을 간 건데 원래 중국 발견하러 간 건데 이 아메리카를 발견한. 엄밀히 얘기하면 아메리카가 아니라 여기 서인도 제도, 여기 서인도 제도라고 여기를 웨스트 인디아라고 합니다. 여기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왜 웨스트 인디아냐? 콜럼버스는 여기가 여기 쿠바하고 있는 데 있죠? 여기는 여기 이 마이애미 밑에 여기를 인도의 서쪽인 줄 알았던 거야. 인도의 서쪽. 그래서 여기도 지금도 명칭이 서인도제로 가는 거예요. 웨스트 인디아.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그 콜럼버스 여길 발견하고 죽은 거고, 여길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아메리고 베스푸치가 신대륙을 더 발견했죠. 여기가, 아, 이게 아메리카구나. 이게 새로운 대륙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스페인이 막 땅 따먹게 하고 영국이나 이런 나라에 막 들어오면서 아메리카가 발견되면서 난리가 난 것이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스토리가. 자, 그래서 다시 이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지리상 발견이 시작됐다 그랬죠. 그래서 이 지리상 발견이 시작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전에는 지구가 둥글, 이게 평평한 줄 알았더니 중국에서 4대 발명품, 종이, 나침반, 화약, 인쇄술. 이 여러분, 이렇게 중국이라는 나라 대단한 게 뭐냐면은 전 세계 4대 발명품이 다 중국에서 나왔습니다. 종이, 나침반, 화약, 인쇄술. 이게 유럽에 전달될 때마다 난리가 났거든. 종이가 전달되면서부터 역사의 전승이 시작된 거고, 나침반을 통해서 원거리 항해가 시작됐고, 화약이 전달되면서 공성전. 전에는 여러분들 성 쌓고 있었으면은 어떻게 부실 방법이 힘들었어요. 그런데 화약을 통해서 성을 때려 부시게 되니까 전쟁이 활성화되기 시작했어. 그러면서 이제 중세 봉건주의가 무너지기 시작했죠. 인쇄술이 보급되면서 종교혁명이 벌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인쇄술이 없을 때는 여러분들 성경을 성직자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인쇄술이 서양에 전달되면서 금속활자 아시죠? 구텐베르크. 그게 이제 하면서 성경을 막 찍어내니까 일반 사람 성경이 보니까 신부들 사제가 한 얘기하고 이거 다르네? 야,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이 종교개혁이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종교개혁이 벌어지면서 다시 또 그것이 과학 문명 발전으로 촉발된 것이고 뭐 이렇게 하여튼 된 건데 이 중국의 4대 발명품이 결국은 유럽에 전달되면서 여러 가지 그런 큰 역사가 큰 변화가 일어났다. 정작 중국은 큰 변화가 없었지. 왜? 절대강정이라는 걸 묶여서 그런 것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콜럼버스가 1492년에 그 신대륙을 발견했고, 그 다음에 바스코 다가마가 희망봉을 발견하고 마젤란이 세계 일주 해서 여기 시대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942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전에 전이네요. 그러니까 1488년에 바스톨로모 디암이라는 사람이 이 아프리카 밑에까지 쭉 가갖고 남아프리카의 희망봉을 발견합니다. 희망봉을 통해 갖고 이 인도로 가는 법을 발견한 거죠. 그 다음에 바스코다가마가 인도 항로를 개척하고, 그 다음에 1502년에 아메리고 베스푸치가 신대륙 발견하고 도착했고, 그 다음에 마젤란이 남아메리카까지 쭉 가갖고 태평양 건너갖고 사실 마젤란은 필리핀에서 죽어요. 그 다음에 그 부하들이, 선원들이 끝까지 가갖고 여기가 3년 만인가 하여튼 그래갖고 결국은 세계 일주에 성공합니다. 세계 최초의 세계 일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놀라운, 그러니까 그전에는 여러분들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아시아나 이 동아시아가 세계 중심이었다면 이 신대륙이 발견되면서 대서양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전에는 그러니까 어떤 이 인도양이나 이 지중해가 세계 중심이었다면은 이제 이 저 신대륙이 발견되면서부터 아메리카, 그 다음에 유럽 이런 데 특히 이 서유럽이 발전되면서 세계의 무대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자본주의가 싹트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아메리카, 남아메리카를 우리가 발견하게 된 이때 발견된 결정적인 게 바로 금은이어서 금은, 금과 은. 그래서 이제 여기 발견하면서 더 어마어마한 금과 은이 유럽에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무슨 일 벌어져요? 돈이 들어오니까 무슨 일 벌어집니까? 문화가 꽃피게 돼 있고 나라가 부강해지게 돼 있고 문화가 막 꽃을 피겠죠. 이게 바로 르네상스, 르네상스. 예, 르네상스가 시작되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과학기술 혁명들이 촉발되기 시작했죠. 왜? 국가 간의 경제가 심해지니까 이때부터는 과학기술을 개발하고 부국강병을 통해 갖고 다른 나라를 찍어 눌러야 되거든. 그전에는 여러분들 로마 시대 후에 프랑크 왕국, 그 다음에 여기 동로마 제국으로 이렇게 재편됐었는데 이 대규모 돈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스페인, 포르투갈, 그 다음에 이제 그전에 영국이 되게 못 사는 나라였어요. 양털이나 수출하는. 그런데 영국이 이제 산업혁명이랄지 이런 것들을 도전하면서부터 얘네가 이제 대서양 쪽을 이 스페인을 하고 막 치받고 싸웠고 무적함대 때려부시고 막 하여튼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갖고 영국이 신흥강국으로 발돋움하죠. 그러면서부터 서유럽 시대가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은행업이라는 게 탄생하게 돼요. 오늘 은행업까지 배우면 되겠다. 은행업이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일단은 은행업은 옛날부터 있어요. 은행업도 그러니까 최초에 옛날에 이제 그 뭐냐 메소포타미아 옛날 몇천 년 전, 이게 기원전 3000년 전일 겁니다 아마. 이 메소포타미아 시대 때 이게 쐐기 문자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죠. 이 점토판에 새겨진 내용은 뭐냐면은 이 점토판을 소지한 사람이 추수 때, 음? 예. 이 점토판을 소지한 사람이 추수 때 얼마만큼의 보리를 받을 수 있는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대부업이 어떻게 시작해요? 모든 은행업의 시작은 대부업인데 옛날에 여러분들 이 식량이 없으면 구워왔잖아요. 구워온 다음에 추수 때 갚았잖아. 이렇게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내용이에요. 이 점토판을 소지한 사람한테 추수할 때 얼마만큼의 보리를 갚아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걸 돈으로 은화로는 얼마를 줘야 되는지 그게 적혀 있는 내용이에요. 결국 이게 이제 뭐예요? 어음이야, 어음. 어음 또는 이게 이제 채무증서죠. 채무증서. 그래서 이거를 그 당시에 왕궁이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신전에서 신관들이 이때 글씨를 아는 사람들은 신관이거나 왕궁의 관리들이니까 인증을 해준 거예요. 야, 이거 이렇게 해줘야 돼. 바로 이게 이제 대부업의 시작인 것이죠.
자, 여러분 이 대부업은요, 여러분들 이 유태인들의 금세공업으로 또 출발합니다. 모든 은행의 시작이 유태인들의 금세공업. 왜냐하면 여러분들 goldsmith라고 하는데, goldsmith, 대장장이는 blacksmith라고 하죠. 금세공하는 사람을 goldsmith라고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유태인들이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이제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일단은 유태인들이 왜 이렇게 된 거냐면은, 왜 유태인들이 세계 금융업을 장악하고, 지금도 여러분들 제가 종신보험 이야기에서 보면은 전 세계 그 20대 부자 중에서 유태인 절반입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 부자 순위죠? 거기에서 절반이 유태인들입니다. 세계 100대 부자에서 20몇 명이 유태인이고, 인구 비율을 보면은 뭐 말도 안 되지. 왜? 유태인들 다 합쳐봐야 이스라엘 인구하고 저 유태인들 다 합쳐봐 3천만도 안 돼요. 그런데 전 세계 부자 리스트 뭐 항상 유태인들이 아주 높은 비율로 있고, 아시겠지만 그 유태인 출신들이 우리나라 노벨상, 김대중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말고는 과학적인 거, 물리학상, 뭐 의학상, 뭐 화학상 한 번도 배출한 적이 없는데, 유태인들은 배출한 사람이 백몇십 명이 넘어갑니다. 어마어마한데, 왜 유태인들이 이렇게 머리가 좋으냐면은 이유가 있어요. 뭐냐? 유태인들은 여러분들 그 모세오경이라고, 모세오경, 모세가 썼다고, 모세가 물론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썼다고 하는 그런 경전이 있는데, 이 모세오경이 창출내 민신, 창세기, 출애굽기, 이건 여러분 이건 신앙적인 게 아니라 이건 상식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개 경전이 이게 유대교나 이슬람교나 기독교나 카톨릭이나 다 똑같은 공통 경전입니다. 똑같아. 기원은 다 똑같아. 그런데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이슬람이냐 기독교냐 막 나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기원은 똑같은 거야. 스타트는 모세오경이 있는데, 이게 이제 유태인들도 아주 가장 신성시하는 경전인데, 유대인들은 어떠한 가슴이냐, 지금도 13세가 되면 성인식을 해요. 13, 10대 성인식을 하는데, 그때 이 모세오경 중 모세오경을 토라라고 하는데, 토라, 이 토라를 해석한 게 탈무드인 거예요. 토라를 해석한 게 랍비들이 해석한 게 탈무드인데, 토라의 경전의 어느 한 부분을 암기해 갖고 그 성인식 때 그때 이제 어른들 앞에 갖고 발표하는 이런 성인식이 있어요. 지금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태인들은 13세가 되면은 토라의 상당 부분을 암기해서 발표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무슨 일 벌어집니까? 여러분 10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도 왕이나 아니면 이렇게 귀족들 말고서는 글자를 몰랐어요. 일반 대중 서민들이 까막눈이었어요. 까막눈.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왜 대단한 거냐면 500년 전에 세종대왕이 한자를 일반 사람들이 모르니까 나란 말씀이 등국에 달하면서 한글을 발견해서 한글을 만들어 주셨잖아. 우리나라 참 대단한 게 뭐냐면은 전 세계에서 누가 만든, 그러니까 만든 사람이 확인되어 있는 글자, 우리나라 한글밖에 없어요. 다른 영어, 영문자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 알파벳 이런 거. 한자니 뭐니, 일어 문자니 뭐니, 전 세계 문자들은요, 누가 만들었는지 다 모르는데 오로지 한글만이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만들었죠. 만든 연도, 만든 원리 그렇게 다 밝혀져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과학적인 글자죠. 이거 우리나라만 이런 걸 소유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이 그래서 똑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세종대왕이 이렇게 글자를 만들어갖고 일반 국민들, 서민들한테, 백성들한테 보급을 해준 것이죠. 그러나 어쨌든 그러한 그 언문이라고 그랬죠. 100년 전만 해도 한글을 언문이라고 그랬고 한문을 양반들이 독점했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딴 나라 더 심했단 말이죠. 글씨를 몰랐어요. 근데 유태인들은 13세가 되면은 일단 첫 번째 글자를 알게 돼 있어. 그 다음에 숫자를 알게 돼 있어. 왜냐면 여러분들 그 성경을 좀 아시는 분은 거의 민수기 이런 데 보면 숫자 개념이 나와요. 계속 숫자가 나오거든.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전에 매점 강의 보면은 이 잉여농산물이 생기면서부터 자본이 축적되기 시작하고 돈의 개념이 나타나면서 옛날에는 물물 교환할 때 돈을 이렇게 쌓아두기가 어려웠지. 물고기 같은 거 쌓아두기가 어려웠으니까. 그런데 돈 화폐 개념이 생기면서 금은동이 보급되면서 화폐 개념이 생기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 돈이 얼마냐. 내가 돈을 얼마 갖고 있느냐. 기록을 하고 장부를 해야 되는 거야. 저 땅은 누구 것이고 아까처럼 아까 점토판에 기록하자는 거죠. 저 보리를 내가 누구한테 줬고 내가 지금 송유현한테 내가 보리 몇 마리를 빌려줬는데 언제까지 받기 이런 것들을 다 기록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록 및 그 다음에 재무회계라는 개념이 생기는데 이거를 유대인들이 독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공교롭게도 또 유태인들이 로마 시대 망해가지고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게 돼요. 집시처럼. 로마 시대 예루살렘이 박살나고 하면서 유대인들이 전 세계를 떠돌기 시작해요. 이때. 이러면서 유태인들이 특히 유럽 쪽에서 각광받기 시작한 거예요. 왜? 머리 똑똑하지, 근면하지, 그다음에 얘네들이 금욕주의적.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그냥 성경이 읽으니까 금욕주의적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술, 담배 같은 거 안 하지. 그다음에 물론 옛날 술, 담배 없었지, 담배 없었지만 숫자를 알지, 글씨 쓸 줄 아니까 유태인들이 결국은 이런 금융업을 진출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 유태인들이 왜 은행업까지 진출하게 됐냐면은 이 당시 여러분들 이 이제 옛날 중세에는 이 교회가 지배했죠. 교황이 지배했어요. 그러면 이게 뭐라 나와 있냐면은 자, 여기 유태인들이 왜 이 그 은행업을 결국은 장악하게 되느냐? 이게 민수기라는 성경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게 뭐라 나와 있냐? 민수기에 예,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을 이자 받지 말아라. 다만 여기 있죠. 23장 20절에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는 꾸어주 이자 받지 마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교회법에 의하면은요. 돈 빌려주고 이자 받는 게 불법인 거야. 왜? 교회 여기 정확했잖아. 형제에게 이자 받지 말라고. 그렇죠? 그런데 뭐라고 나와서 타국인한테는 꾸어줬다. 그러니까 유태인 입장에서는, 유대인 입장에서는 유럽 사람들이 타국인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 이자 사업을 하기 시작한, 지금 뭐냐면, 그 유럽은 교회법이 지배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이자, 대부업을 할 수가 없어. 이 돈 빌려주는 걸 할 수가 없다고. 그런데 유대인들은 뭐냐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 유대인들끼리는 돈을 주고받으면서 이자를 받으면 안 되는 건데 유대인들이 유럽 사람들한테 유럽의 예를 들어서 프랑스 사람이든 누구든 돈 빌려주고 타국인이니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금융업을 독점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스토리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걸 이해해야지, 아, 은행업이 생겼구나. 자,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제 결국 스타트가 이 모든 그 이 금세공업이 이제 이 금세, 특히 이 유대인들이 항상 재산을 축적할 때 유대인들은 아시겠지만 어느 나라 가도 좀 이렇게 배척을 받았어요. 왜 배척받았냐면 유태인들이 항상 세 가지를 절대적으로 지켰거든. 뭐냐면은 유태인들은 어느 나라 가도 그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동화되지를 않았어. 자기만의 언어, 자기만의 습관, 자기만의 종교. 이걸 철저히 지켰어요, 얘네가. 그러니까 나라가 그 2000년 동안 이스라엘 건국하기 전까지 전 세계를 떠돌아다녀서도 민족이 안 없어진 거예요. 왜? 어느 나라 가도 자기네만의 언어, 자기네만의 생활 습관, 자기네만의 고유 신앙을 지켜왔다. 그러니까 무슨 일 벌어지니까 그 나라한테는 왕따 당한 거예요, 얘네. 유태인들이 왕따 당했어요. 어느 나라 가도. 왜? 맨날 자기네끼리 똘똘 뭉치니까 지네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왔는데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박해를 받았겠어, 안 받겠어? 엄청 박해를 받았죠. 어느 나라 가도 항상. 그러니까 유태인들은 항상 여러분 포트폴리오의 기원이 유태인들이 나온 거예요. 항상 도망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산 항상 얘네들은 재산의 3분의 1은 현금, 3분의 1은 귀금속, 3분의 1은 부동산 이렇게 갖고 있는 거예요. 왜? 언제든지 들고 튀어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의 개념이 지금 발전돼갖고 우리가 재무설계, 재무 컨설팅 해줄 때 고객님 재산의 3분의 1은 뭘로 뭘로 이렇게 해주는 개념을 발전한 거예요. 이 포트폴리오 개념이 포트폴리오 설계하는 경우에 이 유태인들이 시작된 거예요. 언제든지 망할 거 대비해갖고 재산을 이렇게 해놨거든. 그게 당연히 항상 여러분들 이 보석이랄지 이런 걸 갖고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금 쪽에 손을 많이 대겠죠. 그래서 금생업을 하게 된 거고 지금도 여러분 전 세계 다이아몬드 시장, 금 시장 싹 다 유태인들이 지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업을 또 하게 된 거야, 스토리가. 이렇게 된 거니까 유태인이 뭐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그게 음모론적인 게 아니라 그들이 박해를 받다 보니까 그런 역사를 갖게 됐고 그런 역사를 갖다 보니까 결국 금세공업에 진출하게 됐는데 금세공업을 하다 보니 금화를 다루게 되니까 은행업을 하게 되더라. 이렇게 된 거예요, 스토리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은행업은 어떻게 시작됐냐? 첫 번째 대부업으로 시작됩니다. 대부업의 대부업. 그래서 빌려주는 거 하는 거야, 빌려주는 거. 그 다음에 보관해주는 거야. 뭐냐면 여러분들, 내가 여행 다니면 어디 한참 가는데 금을 맨날 들고 다니면 불안해, 안 불안해? 불안하겠죠. 도적들한테 뺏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 맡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그래서 이제 스위스 용병 이런 사람을 고용해갖고 자기가 지키기 시작했겠지. 그 다음 보관업. 그 다음 보관업 다음은 사실은 여기 잠깐 빠졌는데 환전업이에요, 환전업. 왜냐하면 옛날에 이제 이태리 시대에 지중해 시대 보면은 피렌체 공화국, 베네치아 공국 그런 막 공국의 작은 소국들로. 근데 화폐가 달랐어요. 그 화폐를 이제 그런 돈을 바꿔주는 일을 이 은행에서 이 얘네들이 시작했는데 환전업. 그래서 여러분들 이 뱅크란 말 있죠? 뱅크란 말의 어원이 뭐냐면 방코인데 방코 이태리 말 방코, 방코가 탁자란 말이에요. 돈 바꿔주는 탁자를 말하는 거야. 그 환전상에 돈 바꿔주는 탁자가 그 테이블이 이태리 말로 방코인데 방코가 결국은 뱅크가 돼버려, 뱅크. 이렇게 된 거예요, 스토리가. 그래서 대부업, 보관업, 또 환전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런 보관해주니까 뭘 발행하겠죠? 야, 내가 돈을 맡아줬다는. 여러분, 그 말을 맡아줬다는 그러한 종이 문서가 결국은 지폐의 기원인 거예요. 지폐가 어떻게 나왔느냐? 금 보관 영수증이야.
그 이름난 그 유대인 업자들이 돈을 맡아줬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만 내가 얼마 맡았으니까 너 이거 내가 찾아갈 때 내가 이거 줄게. 동양에서 그걸 전표라고 했는데 전표. 그 돈, 그 보온, 금 보관 영수증이 바로 공증업. 이게 시작된 거예요. 이 공증업을 해주는데 애들이. 왜냐하면 돈을 보관했으니까 이 돈 보관했다는 걸 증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쟤는 우리 창고에 금을 보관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쟤는 재무적으로 문제 없어. 이런 공증업을 해주는데 이러면서 종이화폐가 출현하게 된 거예요. 종이화폐가 출현하면서 예대마진 사업이 시작되면서 통화 발행이 시작되는 건데 이제 본격적인 은행업은 예대마진 사업과 통화 발행입니다. 요거는 좀 그래서 자, 요 개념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돈을 복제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죠? 그래서 금융범죄에서 제일 이 자본주의에서 제일 여러분들 국가가 규제하는 게 위조 지폐죠, 위조 지폐. 민간이 화폐를 위조하고 복제하면 큰일 나죠. 여러분, 은행은 합법적으로 돈을 복제합니다. 돈을 심지어 뻥튀겨. 이렇게 돈을 튀긴다고 없는 돈을 만들어내. 이게 은행이 하는 일입니다. 이 은행이 얼마나 골 때리냐? 없는 돈을 만들어버려요. 근데 합법적으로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원래 한국은행한테 받는 돈은 본원통화. 그 다음 그거 튀긴 돈을 파생통화라고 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본원통화, 파생통화만 이해하면은 은행업은 다 배운 거야. 은행업의 본질은 결국은 본원통화, 파생통화, 얘 비율, BIS, 지급결제 비율 이것만 이해하면은 은행업은 끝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예대마진 사업과 통화의 발행 이걸 통해서 현대적인 은행, 바로 1602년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은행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여기만 하면 은행이 아하 현대은행업이 이렇게 시작됐구나 이건 배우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은행업 때문에 주식시장이 시작된 거고 주식시장이 터지고 그러니까 이제 보험업까지 발전돼 이렇게 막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과 1602년부터 1670년까지 한 5, 60년 사이에 3대 금융 시스템이 다 완성되는데 그 과정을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자, 여러분 뭐 정신없이 오늘 이렇게 배웠지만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바로 접속 끊도록 하겠습니다. 접속 끊고서 방을 새로 오픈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단톡방에 보시고 나 안울동 챌린지 하셔야 되죠? 안울동 하신 분은 새로운 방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바로 휴대폰으로 들어오겠습니다. 하셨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로 방 마무리할게요. 네.